조직스토킹과 첨단 기술, 배 속 소리와 신체 감각 조작의 가능성. 1. 기술적으로 가능한 방법들. 배에서 소리가 들리거나 묵직한 느낌이나 당기는 감각이 느껴지는 현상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특정 기술이 악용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조직스토킹에서 사용될 수 있는 주요 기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초저주파 및 초음파 기술. 특징 초저주파와 초음파는 인간의 청각 범위에 직접적으로 들리진 않지만 신체 내부에서 감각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초저주파 내장 기관의 진동을 유발해 묵직함이나 불편함을 느끼게 함. 초음파 특정 신체 부위에서 소리가 나는 것처럼 착각을 일으킬 수 있음. 조직스토킹 활용 가능성 배 속에 소리가 울리거나 당기는 느낌을 유발해 대상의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증폭. 2. 전자기파 및 마이크로파. 특징 특정 주파수의 전자기파 EMF나 마이크로파는 신체 내부의 신경과 근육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낮은 강도의 전자기파, 근육의 경련을 유발하거나 묵직한 느낌을 전달. 마이크로파 청각 효과 특정 음파를 통해 내부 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착각을 일으킴. 조직스토킹 활용 가능성 마이크로파나 전자기파를 통해 대상에게 심리적 혼란을 주거나 지속적인 불편함을 유발. 3. 바이오 피드백 기술의 악용. 특징 바이오 피드백 기술은 신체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를 기반으로 특정 반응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내장 기관의 긴장이나 이완을 조작, 심리적 스트레스를 유발해 실제 신체 증상을 강화. 조직스토킹 활용 가능성 스마트 디바이스나 웨어러블 기기를 해킹해 대상의 생체 데이터를 활용하여 타겟 부위를 조작. 4. 신경 자극 기술. 특징 신경 자극 장치나 기술은 특정 신체 부위의 감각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외부 신경 자극 특정 부위의 복부에 통증 압박 당김 느낌을 유도. 전기적 자극 신경을 통해 감각을 왜곡하고 불편함을 지속시킴. 조직스토킹 활용 가능성 대상이 스스로 원인을 알 수 없는 고통과 감각 왜곡을 느끼도록 조작. 이 시나리오 조직스토킹 기술이 어떻게 타겟에 해를 입히는가? 1. 타겟의 선택과 초기 분석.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